넌 또 왜 그래?
이거 잠깐 불렀다.
뭐? 어디서? 누구 짓이야?
누구 짓은 열받은 의뢰인 뜯어말리느라 고래등에 변호사만 터졌어.
야, 형사사건 맡은 것도 아닌데 왜 그렇게 험한 꼴을 당한 거야? 괜찮아?
괜찮아.
미안하다. 몸도 성치 않은데 밤중에 불러내서.
뭘 모처럼 일찍 일어난 건데. 벌써 5시 넘었던데. 예, 다현 씨 괜찮은 거야?
괜찮을 리가 있겠냐? 그 꼴 당하고.
아휴, 참 어렵게 풀린다. 주인은 어쩔 거냐?
법대로 해야지. 그래서 오라고 한 거야.
다시 생각해봐.
뭘 다시 생각해? 그럼 봐주라는 거야? 미쳤어? 빚은 갚아야 돼. 잊지 말고.
그게 아니라 고소 들어가면 바로 검찰로 넘어갈 텐데 그럼 시끄러워지잖아.
그래서 장난도 아니고 진짜로 사람을 납치했는데 이걸 그냥 두고 봐?
오라가라 다현 씨도 힘들 거야. 여자한테 납치라는 거 쉬운 일 아니거든? 그리고 또 주희도 꼼짝없이 납치 교사범으로 잡혀있을 테고 아마 소문만으로도 치명 탈 거야.
다현이 일은 내가 알아서 해. 주인은 죗값을 치러야 하고. 정식으로 고소장 접수해.
예, 다현이?
많이 피곤한가 봐요.
아직 시간 있으니까 나중에 깨우세요.
그래, 알았어. 어서들 가, 늦겠다.
다녀오겠습니다.
그래. 에휴, 어째 그냥 잘하고 있구나 싶었는데 또 외박을 시켜?
외박은 아니죠. 그래도 들어왔잖아요.
새벽 4시가 그래도 들어온 거야? 내 이놈 자식 아주 혼쭐 내줘야겠어.
다현이는 그런 애 아닌데 그 사람 만나면서 우리 다다도 똑같아지는 것 같아요.
글쎄, 그래서 내가 그 녀석은 안 된다는 거야. 결혼하기 전에도 벌써 이런데 결혼하면 애 망가지는 거 이거 순식간이야.
그래도 지들이 좋다고 만나는데 갈라놓을 수도 없고.
참나, 이게 말을 들어야지. 어려서는 그냥 다 키워만 놓으면 걱정이 없을 줄 알았는데 다 키워놓으니까 이게 더 골치가 아프네. 참.
그러게 말이에요. 자식은요, 나이를 먹어도 자식이에요.
잘 잤어? 어디 아픈 데 없고?
네, 없어요.
그럼 됐다. 하루 푹 쉬어. 아무것도 하지 말고.
오늘 토요일이에요. 어떻게 쉬어요? 출근해야지.
그 몸을 해서 무슨 출근을 해. 꼼짝 말고 집에서 쉬어.
이제 괜찮다니까요.
괜찮긴. 내가 지금 갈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
여길 왜 와요? 이 시간에 뭐하러 여기까지 와요? 괜찮다니까.
내가 안 괜찮아. 정말 어디 아픈 거 아니야? 아직도 얼굴 창백한데.
그냥 머리가 좀 지끈거려서요. 약 먹었어요.
그러게 쉬어야 한다니까. 다현아, 하루만 쉬자. 어?
오늘 토요일이라서 수업도 얼마 없어요. 일찍 들어와서 쉬면 돼요.
예, 고집 엄청 세다.
재인 씨, 누가 봐요.
잠깐만, 잠깐만 이대로 있자. 어젯밤에 미치는 줄 알았어. 이런 일 절대 다신 없을 거야.
오빠 팔 왜 그래? 왜 그런 거야?
별거 아니야.
아니, 별거 아니긴. 뭐야, 어쩌다가 그랬어? 부러진 거야? 입원 안 해도 돼?
아유, 이번은 무슨 괜찮아. 너 소란 떨 거 하나도 없어. 그냥 살짝 금간 거야.
어디를 가게 그 몸을 해서.
아유, 걱정 마. 그냥 가벼운 골절이야. 너 신경 안 써도 돼. 오늘 할 일 많아.
아, 오빠 잠깐.
나 조심 좀 해.
아, 미안. 아, 내가 운전할게. 그 팔로 무슨 운전을 해.
아유, 됐어. 택시 타고 가면 돼. 네가 계속 나 쫓아다닐 것도 아니고.
됐어요. 나 오늘 학교 수업 없어요.
됐어. 너까지 안 챙겨도 돼.
나 아니면 누가 오빠 챙기냐?
그래, 너밖에 없다. 고맙다. <laughs> 참, 재영아, 너 앞으로 주희 만나지 마.
왜?
다른 거 알 거 없고 일단 거리도 연락 끊고.
아니, 무슨 일인데 갑자기 주희를 만나지 말래?
아유, 그런 게 있어. 그리고 너 앞으로 일찍 다녀. 늦게만 들어봐 가만 안 있어. 알았어?
어, 자, 오빠 같이 가.
어제 일 고맙다.
고마울 거 없어. 오히려 내가 고마워.
현지 씨하고는 아직도 잘 안 풀렸어?
쉽게 용서할 생각이 없는 것 같아. 나한테 속았다고 생각하고 있어.
그쪽 방면으로는 내가 선배인데 한 가지 방법밖에 없어. 빌어 싹싹. 나도 여러 번 해본 일이야. 그러니까 시간 낭비하지 말고 가서 무조건 잘못했다 빌어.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야.
빌어?
그래, 진심으로. 현진 씨 진심을 알아주는 사람이야. 다현이도 그러니까. 간다.
그래.
어? 가.
재인이가 이 시간에 웬일이냐?
제가 보자고 그랬습니다.
네가? 왜? 무슨 얘기 한 거야?
별 얘기 아닙니다. 요즘 이것저것 수상도 하고 혹시라도 백화점에 관심 있으면 손 떼라고 했어요.
<laughs> 백화점에 쉽게 눈독 들이지 못할 거다. 아니, 가지고 있는 지분도 얼마 되지도 않잖아. 응?
왜요? 그래도 오빠가 해놓은 게 있어서 영향력은 있어요. 또 한조학이랑 결혼이라도 해봐요. 자금력은 충분하죠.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 지금 한주와 언제 폭탄 맞을지 몰라요. 거리 두고 조심하셔야 합니다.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왜? 자금 사정이 안 좋대?
아니요. 누가 칼을 갈고 있습니다. 그 녀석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어머니도 그쪽하고 관계 잊으세요.